늘어나는 가해자, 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주변의 마리수가 덮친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늘어나는 가해자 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주변의 마리수가 덮친다.
Verse one.
요즘은 가해자들 늘어나는 마리수, 조직 스토킹의 속삭임 한편의 블루스, 일상 속 대화에 끼워넣고 멀리서 외치는 그들의 공허한 소리, 나를 바라봐 나는 특별해, 변태지 펼치는 그들의 우스꽝스러움 여기 나타나네.
Chorus.
소음 사이로 울리는 그 괴기한 속삭임, 윗집 아랫집 장비들로 장난하고 비겁한 모습 오토바이 지나가며 도망가. 택배기사도 그들 일원이야 이젠 일상이야.
Verse two.
공사소리 가득해 그들 대화가 흩어져. 공사장 인부인가 괴담 아니냐? 우리 관계는 특별해 그들의 자랑. 이 어리석은 집착 나도 그냥 웃음이 나. 주변 마리수 모여 타이밍은 정교해. 돌고래가 소리 지르는 상황이 묘하네.
Chorus.
아 그 소음의 멜로디 기발하고 기괴해. 이들은 나를 잊은 듯 더 깊은 나락에. 전파의 눈길 그들의 광기. 그리고 맹목적인 집착 나를 향한 태도. 브리지. 조종당하는 인형들 스스로 자각 못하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